이천이십오 년 여름 가요계 무대 위에서는 언제나 화려한 조명이 빛나지만 그 이면에는 종종 세상을 울리는 따뜻한 이야기가 숨겨져 있다. 그리고 이번 여름 가장 뜨겁게 회자된 이야기는 단순한 히트곡이나 화려한 방송 출연이 아니었다. 그것은 무대 밖에서 벌어진 하나의 작은 사건이었다. 주인공은 트로트의 여왕 장윤정과 이제는 차세대 스타로 자리매김한 김용빈이었다. 하지만 사건의 중심에는 예상 밖의 인물이 있었다. 바로 장윤정의 두 자녀, 도연우와 도하영이었다. 모든 것은 어느 날 아침 장윤정의 집 현관 앞에서 시작되었다. 한눈에도 평범하지 않은 상자가 놓여 있었고 그 위에는 정성스레 손글씨로 적힌 작은 카드가 붙어 있었다. 선배님과 귀한 가족께 마음을 담아. 단순한 문구였지만 이상하게도 따뜻한 울림을 주는 글씨였다. 장윤정은 처음엔 단순히 팬이 보낸 선물이라 생각했지만 발신인 이름을 확인하는 순간 표정이 바뀌었다. 거기에는 분명히 김용빈 드림이라고 적혀 있었다. 상자는 그저 겉모습만으로도 특별함을 풍겼다. 흔한 포장지가 아니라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색색의 그림 스티커가 붙어 있었고 리본 대신 손으로 매듭지은 천 조각이 상자를 감싸고 있었다. 마치 공장에서 대량으로 포장된 선물이 아니라 집에서 하나하나 정성을 들여 준비한 듯한 느낌이었다. 장윤정은 순간 가슴이 두근거렸다고 한다. 도대체 이 아이가 무슨 마음으로 이런 걸 준비했을까? 도연우와 도하영이 달려와 상자를 열자 집 안은 곧 작은 축제 분위기가 되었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온 것은 도연우를 위한 미니 앨범이었다. 놀랍게도 그 안에는 김용빈이 직접 녹음한 자장가 세 곡이 들어있었다. 전문가 수준의 편곡은 아니었지만 아이를 위한 따뜻한 음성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노랫말은 단순했지만 아이의 눈높이에 맞춘 재치 있는 가사였다. 도연우는 노래를 듣자마자 눈을 반짝이며 말했다. 엄마, 삼촌이 나한테만 노래해줬어. 옆에 있던 도하영에게는 또 다른 선물이 준비되어 있었다. 그것은 김용빈이 직접 그림을 그린 동화책이었다. 미술 전공자가 아닌 그가 서툴지만 정성껏 색칠한 그림 속에는 두 아이가 주인공으로 등장했다. 책 속에서 도연우와 도하영은 마법의 숲을 여행하며 용기를 배우고 노래로 세상을 웃게 만드는 이야기를 담고 있었다. 책의 마지막 장에는 짧지만 진심 어린 한 줄이 적혀 있었다. 연우야, 하영아, 언제나 너희 곁에 노래하는 삼촌이 있을 거야. 이 순간 장윤정은 웃음을 터뜨렸지만 곧 눈가가 촉촉해졌다. 아이들을 향한 진심 어린 메시지에 가슴이 먹먹해졌기 때문이다. 그녀는 속으로 이렇게 중얼거렸다. 김용빈이가 이런 생각을 할 줄은 정말 몰랐다. 무대 위에서만 빛나는 줄 알았는데 그 마음은 훨씬 더 깊구나. 가족들은 그날 저녁까지 동화책을 함께 읽으며 앨범 속 자장가를 반복 재생했다. 집 안은 마치 콘서트장처럼 음악과 웃음으로 가득 찼고 동시에 눈물이 섞인 감동이 흘렀다.
소식은 곧 방송 관계자와 업계 사람들 사이에서도 퍼져나갔다. 한 관계자는 김용빈이 후배로서 예의를 갖춘 정도가 아니라 진정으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아티스트라는 것을 보여줬다 며 감탄했다. 또 다른 관계자는 장윤정이 공개적으로 감정을 드러낸 것은 정말 드문 일이다. 그만큼 이번 사건이 그녀에게 큰 울림을 준 것이라고 말했다. 김용빈의 의도는 무엇이었을까? 그는 가까운 지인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전해진다. 저도 어릴 때 작은 선물 하나가 평생을 바꿔놓은 적이 있었습니다. 그 기억을 잊지 못해서 연우와 하영이에게도 언젠가 떠올리면 웃을 수 있는 추억을 남겨주고 싶었습니다. 그는 단순히 선배 자녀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가 아니라 아이들의 미래를 응원하는 진심에서 출발했다고 했다. 흥미로운 것은 팬들의 반응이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역시 김용빈답다. 아이들까지 웃게 만든 아티스트. 진짜 스타는 다르다. 라는 댓글이 이어졌다. 어떤 팬은 그의 노래를 들을 때마다 따뜻함이 느껴졌는데 이번 사건으로 확신이 생겼다. 그는 진짜다. 라는 글을 남겼다. 장윤정은 결국 전화를 들고 김용빈에게 직접 연락을 했다. 목소리는 여전히 떨리고 있었다. 용빈아, 내가 이런 마음을 준비했다는 게 아직도 믿기지 않아. 고맙다. 단순히 고맙다는 말로는 부족하다. 내가 쓴 글과 노래 한 줄 한 줄이 나를 엄마로서 울렸고 선배로서 감동시켰다. 김용빈은 잠시 말을 잇지 못하다가 조용히 대답했다. 선배님, 제가 받은 것보다 드린 게 훨씬 작습니다. 늘 길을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순간 옆에서 전화를 듣던 도연우가 갑자기 소리쳤다. 삼촌, 우리 가족이에요. 또 놀러 오세요. 도하영도 전화기를 붙잡으며 말했다. 삼촌, 동화책 너무 좋아요. 매일 읽을 거예요. 장윤정은 아이들의 목소리에 다시 눈물을 쏟아냈고 김용빈은 웃음을 섞어 대답했다. 연우야, 하영아, 삼촌이 꼭 다시 갈게. 언제든 불러줘. 이 모든 과정은 단순한 선물이 아니라 세대를 잇는 음악적 유대와 인간적 교류의 순간이었다. 경쟁과 계산이 난무하는 가요계 속에서도 여전히 진심은 통한다는 사실을 보여준 사례였다. 장윤정의 눈물, 아이들의 환호, 그리고 김용빈의 따뜻한 진심은 단순한 일화를 넘어 하나의 상징이 되었다. 그것은 노래보다 더 큰 울림, 무대보다 더 빛나는 순간이었다. 이번 사건은 결국 하나의 결론을 남겼다. 김용빈은 무대 위에서는 스타지만 무대 밖에서는 더없이 따뜻한 인간이었다. 그의 진심이 만든 작은 선물 상자는 장윤정 가족에게 평생 잊지 못할 기억으로 남았고 한국 트로트계에는 새로운 이야기를 남겼다. 그리고 사람들은 이제 묻는다. 김용빈. 그는 앞으로 또 어떤 놀라운 마음을 보여줄까?